기쁠까? 얼마나 문제가 해결되고 기쁨도 오고 응답받았다 하는데 전부 다 응답을 잘못 받고 말이야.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이고 20년 전에 내가 응답받았는데 아직도 해답도 못 받고 그런 게 많아. 응답이 금방 오는 수도 있고 한 20년 걸리는 수도 있고 1년 후에 오는 수도 있는데 어떻게 받고 싶어요? 아니, 10년 후에 받고 싶어? 네? 10년 후에 가면 다 잊어버려요. 다 잊어버렸다가 언젠가 생각날 때가 있어. 그 세월 헛수고하는 거지. 응답받았으면 하나님의 세계는 과거, 현재, 미래도 없어. 그 자리에서도 될 수 있어.
아멘. 아멘.
그러나 <laughs> 하나님이 법칙대로 되거든. 일반적인 공식, 기준, 잣대가 있어. 그냥 되지는 게 아니고 내가 그릇이 돼야 돼. 그릇이. 그릇이 되면은 금방이라도 되고 내일이라도 되고 한 달 후에라도 되고 10년 세월 낭비하지 마라. 그 다음에 뭐요? 성령 충만 받으라. 아이고, 성령 충만 받기만 하면 되는데 왜 그래? 안 받으려고 그래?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 기적이 일어나. 그런데 그게 이제 성령 충만이라 하지만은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지 말고 그 속에는 반드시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거야. 응답은 하나님 주시는 거야. 축복도 하나님 주시는 거야. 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예수님이라. 고치는 예수님, 구원하시는 예수님. 뭘 고쳐요? 못된 소가지,
마음의 죄악.
못된 버릇, 습관, 여러 가지 더러운 것, 이런 걸 고치는 거예요. 그걸 고치는 분이 예수님이야. 예수의 영, 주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그 만나를 먹으면은 고쳐지는 거야. 그 말씀을 먹어야 돼.
아멘. 아멘.
우리를 고치는 말씀을 안 먹고 자꾸 듣기 좋은 말씀만 먹고 철학적인 거를 자꾸 듣고 심리학적인 걸 들어가지고 은혜를 받다 기사면 요거는 껍데기만 받는 거지 열매를 못 받아. 간증해서 뭐 저녁에는 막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것 같아도 집에 가면 푹 꺼져버리고 한 번 또 뭐 한 번 붙으면 한바탕 뭐 예수님 좀 뒤로 나와요. 그냥 당장 뭐 죽고 살지 싸우는 거예요. 내가 그 전과자라서 잘한다니까.
저도 전과자라서
내가 전과자이기 때문에 잘 알아요.
다 전과자예요.
전과자 아니면 <laughs> 몰라.
<laughs> 전과자인 사람 나오라고 그래.
내가 마누라가 예수 믿는데 하도 점잖하게 믿지 왜 그래? 뭐 그렇게 믿노 계산하면서 날 그렇게 생각하네. 아, 예수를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니, 남자 새끼가 말이지 구역 예배한다고 와서 말이지 목사 온다고 말이야. 그런 짓 하고 앉아있기네. 안 하던 짓을 하고 앉아있기네. <laughs> 이놈의 영감쟁이가 영감, 그때는 영감도 아니지. <laughs> 이 걸레질 하다가 뒤를 따라. 그래서 내가 야, 니 때문에 예수도 못 믿겠다. 이게 <laughs> 예수님 잠깐만 좀 뒤로 해 계세요. 내가 죄를 한번 좀 짓고 말해야지. 도저히 예수 못 믿겠으니까 좀 잠깐만 뒤로 좀 계세요. 예, 허락했죠? 야, 뭐 지금 여자가 까불어 남자한테. 아, 이놈 이제는 선지급까지 한다. 그러면서 시작되는데, 그래서 가지고 때려봐야 안 되겠다 싶고, 여자 뭐 내가 뭐 힘이 없어 여자한테 지겠나. 아유, 그래서 여자한테 그래서 양보하고, 화는 이제 다른 데 풀 데 없이 손에 잡힌 대로 주전자 하나 <laughs> 대기를 시키네. 아, 이놈이 이제 살림도 다 부수네. 그래, 한 부숴보자. 텔레비를 좀 빡살 내뿌는 거야. <laughs> 아이고, 이래나 이래나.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지지.
그치. 참.
마귀는 육신의 생각을 통해서 역사를 하면서 이렇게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을 영적인 사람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하지 않는 사람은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육신의 생각 속에 마귀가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육신의 생각으로 자꾸 읽고 히브리 말도 육신의 말로 자꾸 읽다 보면은 함정에 빠져. 함정에 빠져놓으면은 함정, 그러면 내 생각이 굳어버려. 그것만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한꺼번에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자꾸 문제가 생겨. 나중에는 성령이 완전히 소멸되지고 성령이 사라져버리면은 육의 사람이 되는 거야. 육의 사람이 되어버리면은 이거는 이제 문제가 생겨, 심각해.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끝까지 잘 믿어야 되는데 이 성령의 역사를 안 하면은 육의 사람이 돼버려요. 육의 사람이 되면은 마귀 노릇을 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것은 마귀가 된다 이 말이요. 그래서 우리 성령을 항상 대접하고 성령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령에 깊이 몰입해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주의 영이 있는 것은 주의 예수 믿는 사람인데 주의 영이 없는 사람은 이게 고침을 받지 못한 사람을 말해. 고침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 앞에 구원을 받은 사람은 주의 영이 있어. 있는데 성령이 자꾸 이렇게 역사를 해야 예수님이 역사를 해준다고.
아멘.
나를 고쳐가.
아멘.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야. 속 사람이 자꾸 깨달아야 예수님이 나를 고쳐. 그러면 고치면은 내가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빠져나가.
아멘.
내가 눌려있는 것도 자유함을 누려. 포로 돼가지고 혹에 잡혀있는 것도 해방을 받아. 감옥에 있는 사람을 뽑아내서 자유하게 해줘.
예수님 그래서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모두 얻었네. 이게 아, 자유라는 게 마음이 청결한 거고 거룩한 거고 평안한 거고 우리가 사랑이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아멘.
예, 안 그러면 전부 육의 생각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성령이 내가 항상 역사하는 상태가 깨어있는 상태래. 깨어있는 상태. 그 깨어있는 상태가 일어나 있는 상태지 잠자는 상태가 아니야. 잠자고 있는 사람은 그 성령이 잠자고 있기 때문에 그 죽은 사람은 완전히 하나님 앞에 죽어 있는 걸 말하는 거고, 잠자는 사람은 그래. 아이고, 아직도 날씨가 캄캄한 밤이니까 저녁이 되면 아침이 돼야 되는데 <laughs> 만날 저녁이 돼가지고 캄캄한 지금 잠자고 앉았으니까 일어나라.
캄캄해.
그런데도 아이고 난 좀 졸려 졸려. 어른 사람은 뭐 내일 오늘 아이고 뭐 결혼식하고 뭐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라 하는데도 막 그게 다 싫어. 우선 좀 잠자고 봐야지. 아이고 졸려 졸려. 성경 봐도 졸리고 뭐 아무리 설교해도 설교 시작하면 설교 끝 하면 <laughs> 심지어 그런 사람이 있어. 뭐 졸립다고 해서 다 성령이 역사 안 하는 상태는 아니지만은 그래 졸고 있으면은 벌써 귀가 막혀 있고 안 들리고 귀를 막는 게 누구요? 귀신이야. 귀신이 귀를 막아. 안 들리는 거는 귀신이 귀를 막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야. 그럼 귀신을 어떻게 돼? 귀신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쫓아야지.
쫓아내야 돼. 귀신은 어둠이야. 마귀야. 무식한 거야. 무식한 거야. 악한 거야. 자꾸 이제 악해진다고. 어둠이 있으면은 성령이 소멸되면 자꾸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성장하고 자라는 게 아니라 자꾸 내려가요. 어디로 내려가요? 음부로 <laughs> 음부로 자꾸 내려가. 우리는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오리같이 하는데 나 혼자 올라가려고 하거든. 믿음의 날개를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세상 것이 하도 많으니고 오리 궁둥이처럼 말이야 날아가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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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날다가 툭 떨어져. 날개는 있긴 있어. <laughs> 독수리처럼 못 날아가. 아, 기러기처럼 기러기네. 기러기 깔라갑니다. 그만. 아, 우리 엄마 저기 온네. 아, 우리 엄마 온네. 근데 미운 오리 새끼는 아이고 저거 항상 관심 받다가 말이야 저 올라갈라 할게. 아, 무거워서 못 올라가. 뭐 성경 뭐 해석을 어렵게 뭐 하려게 뭐 있노? 어렵게 하려고 하니까 자꾸 어렵지.
오늘 연극 배우러도 막
<laughs>
연극.
쉽다고 생각하라고.
예, 예, 쉬워요.
비유로 자꾸 생각하면 돼. 비유로. 비유와 상징과 모형으로 자꾸 해석하면은 다 이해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또 다시 이제 공식 작대는 그래서 이 말이 그 말이요, 그 말이 저 말이다. 참, 내가 생각해도 참 신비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laughs> 성령이 가르쳐 주셨어.
아멘.
아니, 내가 이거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다 보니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요, 말씀이 뭐 하나님 <laughs> 뭐고, 그러면 이 말이 그 말이 그 말 저 말이네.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보니까 이 말이 그 말이요, 그 말이 저 말이야. 이게 왜 그럴까? 이게 왜 이 말이고. 우리는 신학적인 이 목사들은 신학적인 그 개념이 꽉 잡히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잘못하면 이단이 되는데 하고 말이지 조심하다 보니 안 보이는 거야. 영적인 사람은 이 말이 그 말이요, 그 말이 저 말이요, 다 막 알아들어. 다 막 알아들어. 이 신학적인 머리가 딱 굳어버린 사람은 안 돼요. 내가 그래서 성경이 열리는데 참 어렵더라니까. 처음에는 자꾸 뭐 잘못할까 싶어가지고 자꾸 걱정하고 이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자꾸 이거 사는데 <laughs> 이 목사는 성경을 아무것도 모르고 천주교에서 와놓으니까네. 영적으로 감각은 민감한 거야. 여자는 영적으로 민감해요. 눈치코치가 빨라. 남자 바람 피고 오면 말이지. 시침 뚝 따고 가면 냄새 대번 맡아가지고 딱 보면 말이지. 우리가 와 있어서 뭐 냄새도 나고 말이야. 당신 어제 바람 피고 갔지? 아니야. 나 어제 손님하고 술 한잔 하다가 옆에 여자가 그래 좀 냄새를 풍긴 모양이야. 거짓말 해도 야 얼굴 표정 보고 지가 하면 다 알아. 여자한테는 못 속여. <laughs> 그런 게 눈치가 빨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 보이는 걸 그걸 다 보는 거야.
아멘.
그래서 감각이 빨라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성경 신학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이거 개념이 있어가지고 잘못되면 안 된다. 이거 빨리 안 열리는데 성경 보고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봐라 그랬거든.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성경을 봐야 성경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목사님이 하나님의 눈으로 보라 해놓고 내가 그렇게 보고 얘기하니까 왜 그래요? <laughs> 그래? 그때서부터 내가 저 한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래 성경 여는 거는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이 열어야 잘 되더라고. 그때 또 성경에 가만 보니까 남자는 이론이고 속 사람은 여자야. 속성이 그래요. 가만 보니까 속에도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어. 여자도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어. 그건 이제 나중에 연구해 보면 될 끼고. 그래서 성경을 읽는 공식은 남자도 있고 이론 머리로 읽는 지성도 읽어야 되고 속 사람이 읽어야 돼.
음,
그 둘이가 합쳐져야 돼. 속 사람하고 그 사람하고 속 사람 속에 하나님이 있고 천국이 있어.
음,
그걸 하늘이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비유가 성경으로 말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음,
영적인 세계가 우리 속 사람 세계야. 이 속 사람이 하나님하고 통하는 거야. 속 사람이. 그 사람은 나중에 이것이 맞나 틀리나, 예? 이걸 분별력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음,
진리라. 진리. 진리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 속 사람이 아는 거는 좀 흐리멍덩해.
흐리멍덩해. 이게 그 말 같고 그 말이 저 말 같아. 예? 물에 물 탄 듯이 술에 술 탄 듯이. 예수 믿는 사람은 보면 좀 영적인 사람은 물에 물 탄 사람 같고 술에 술 탄 사람 같고 흐리멍덩하고 또 어떨 때는 바보 같고, 똑똑한 사람이 보면은 바보같이 보여. 그런데 똑똑하다는 사람이 실제적으로는 그런 속 사람의 기능이 죽어 있어. 그래서 똑부러지게 말하는 사람들은 딱 세상에서는 딱 인정을 받고 딱 저 사람 정확하게 받는 사람인데 이 속 사람이 저기 열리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 자기 생각에 딱 맞아야 되니까. 자기 생각에 안 맞으면 잘 안 받아들여. 그런데 이 영적인 사람은 좀 못마땅해도 좀 받아들여. 양보도 하고. 그런데 그 사람은 틀렸어. 네가 틀렸으니까 너 내가 맞아. 니는 틀렸다. 이러면 절대 양보 안 해. 그런 속성이 있어. 그 이기적인 거, 이타적인 것이 이렇게 중간에 우리들이 사람이 다 있어. 이기적인 사람은, 육적인 사람은 이기적이고 계산적이고 타산적이고 자꾸 여기 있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 속 사람도 이제 이것이 기능이 발달되지만은 적당한 거하고 조화를 이루지. 조화를. 그런데 그 사람들 성경이 열리고 속 사람이 발달이 되고 능력이 나와도 이 분별이 안 되면 문제가 생겨요. 분별이 안 되면 선택을 내가 못 하거든. 선택을 잘.